오직 예수님,
오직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 영혼과 또 여기 혼이 나왔네요. 혼과 영혼과 육신과 가정과 하시는 일에 충만하시길 축원드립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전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소원합니다. 이제 기도하는 거죠. 기도하는데 사실 이 사도 바울이 하는 이야기들은요, 사도 바울의 생각이 아닙니다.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우리가 바울 성경을 읽으면서 성경에 나오는 말들이 물론 그 중에는 사람의 대화가 이렇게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사도 바울의 편지글은 대화가 아니고 그냥 이렇게 일방적으로 쓰는 편지예요. 주로 이제 당부의 말씀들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너희들이 어떻게 지켜 행하라, 뭐 그런 게 대부분입니다. 또 믿음, 구원이 무엇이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건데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사도 바울의 이 말씀들은 사도 바울 개인의 철학이나 사상이나 생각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받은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 편지를 쓸 때 주로 사도 바울이 안 썼어요. 이 편지들은 누가 썼냐면은 편지 쓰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아마 불러줬을 거예요. 불러주고 돕는 사람, 뭐 누가도 있었고 마가 요한도 있었고 또 실라도 있었고 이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 같이 동역하던 분들이 아마 이렇게 적어줬을 거라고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이 사도 바울은 이제 편지를 쓸 때 어떻게 쓸까요? 당연히 기도하죠. 그리고 성령이 충만하여 하나님이 말하게 하심에 따라서 그냥 쓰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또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이 불러준 그대로 썼다, 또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 물론 그런 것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실 땐 그대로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 개혁신앙이 오직 성경, 오직 성경이라고 하거든요. 오직 성경이라는 말은 성경만이 우리 신앙의 표준이다라는 말입니다. 성경만이 진리예요. 그러면은 성경이 진리로 할 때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바라보는가, 어느 정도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바라보는가라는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불러줬단 말인가? 사람은 그냥 받아주는 기계였나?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믿는 것은 어떤 거냐면은 축자 영감설, 축자. 그러니까 축은 따라간다 이 말입니다. 한 글자 한 글자 따라가면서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다는 겁니다. 불러주어 썼다는 게 아니고 성경에 있는 모든 이 하나님의 말씀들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씌워졌는데 한 글자 한 글자 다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개입하셔서 쓰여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이 우리 믿음과 구원의 표본, 표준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사도 바울의 사상, 철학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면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거룩이 뭐냐면요, 세상 살아가지만 세상 삶과 구별되는, 그러니까 세상 기준의 삶과 구별되는 삶입니다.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자, 그리고 또 뭐랍니까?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께서 또 원하시는 건 뭐냐면요, 우리의 영과 혼과 육, 영혼육이 흠없이 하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잘 보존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초기에 이 초대교회 때에 니골라당이라는 그러한 이단이 있었어요. 계시록에 보면 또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한가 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니골라당이라는 당이 나오는데 이 당은, 그러니까 이 당이 아니죠. 니골라파죠. 말하자면 지금으로 말하면 이단이에요. 이단. 예, 이단인데 이들이 주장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 영혼이 구원받았으면 이걸로 다 끝났다. 우리 육신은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라고 주장했던 당이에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미 내가 예수 그리스도 믿고 구원받았으니까 끝났다. 그 다음 삶은요, 육은 어차피 무익하고 썩 없어질 거니까 마음대로 살아야 된다. 아주 방탕한 삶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살아간 그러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도 있어요. 바로 그런 것을 지금 경계하는 겁니다. 그건 잘못됐다. 그렇게 사는 것은 잘못됐다. 우리의 영혼이 보존돼야 됩니다. 이 영혼은 어떻게 보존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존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 영혼이 육은 무엇을 먹습니까? 육은 음식을 먹잖아요. 영혼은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자랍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온전해지고 성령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자라나고 성장하고 온전해져 가는 겁니다. 바로 우리의 영혼이 항상 하나님과 교통, 교류하면서 말씀 가운데 기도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의 영혼이 온전히 될 수 있는 거예요.
영이, 우리 영이. 자, 그 다음에 우리 혼이 있는데요. 혼은 뭐냐면요. 혼은 우리의 정신, 생각입니다. 정신과 정신의 산물이 뭡니까? 사고와 생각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 사고와 생각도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해져야 된단 말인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지식을 받아들일 때 어떤 지식을 받아들여야 되느냐? 사실 뭐 이렇게 지식에 선악이 구별이 없는 지식도 있습니다. 선악이 구별이 없는 지식은 어떤 지식이냐면은 그냥 과학적인 지식이에요. 자연적인 사실이에요. 그거는 뭐 선하고 악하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악한 지식이 있어요. 악한 지식이. 대표적으로 뭐냐면요. 요즘 저 서구에서 우리 대한민국에 물밀듯이 들어오고 있는 PC라는 게 있습니다. PC. Political Correctness 해가지고 정치적 올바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사상이 들어오는데 이 사상이 사람을 오염시켜요. PC가 뭐냐면요. 지금까지 억압받고 소외되고 여러 가지로 따돌림 받았던 그 사람들의 권리를 회복시켜줘야 된다. 이제 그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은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기울어진 운동장인데 그 사람들의 권리를 회복시켜주려면 어떻게 된다? 운동장이 이러니까 법을 이렇게 만들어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운동장이 이렇고 법이 이러니까 나중에 이게 두 개가 만나는 지금 균형이 된다 이 말입니다. 결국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사회의 다수를 차지하는 사람은 정상적인 말을 해도 문제가 되고 사회의 소수를 차지하는 사람은 비정상적인 말을 해도 그것이 합법화가 된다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정책들이 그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게 있고, 그러니까 그런 사상을 학교에서부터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잘못된 정신을 갖게 되는 겁니다. 그 정신. 그러니까 그렇게 정신이 오염됩니다. 정신이 오염되면 마침내 잘못된 지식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된다고요? 영도 오염됩니다. 그러니까 이 영혼육이라는 게 서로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거예요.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뚝 떼어서 말할 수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 사람의 몸은요, 육신과 혼과 영이 하나로 일체로 되어 있습니다. 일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며 하나가 잘 되고 하나가 못 되고 이런 게 아니고 다 잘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다 보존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이 정신 중에 또 위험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요, 바로 막스 레닌주의 사상입니다. 사회주의 사상. 사회주의 사상은, 사회주의, 여러분 사회 그러면 굉장히 좋게 들릴 겁니다. 사회라는 게 뭐냐면은 우리 학교 다닐 때 사회를 배우잖아요. 그래서 사회가 굉장히 좋게 들립니다. 그런데 이 사회주의는 뭐냐면요, 바로 이 전문가들이 말할 때는 공산주의 바로 직전 단계를 사회주의라고 해요. 근데 실제로는 사회주의와 공산주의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저 북한은 자기들을 사회주의라고 이야기합니다. 사회주의, 공산주의란 그래요. 아직 공산주의는 못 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공산주의는 최종적으로 이루어야 될 이상향인데 사실 지금까지 공산주의로 간 그들이 말하는 이상향인 공산주의로 간 나라는 하나도 없습니다. 다 사회주의에 머물러 있다가 <clears throat> 망해버리는 거죠. 그 사상은요, 아주 잘못된 사상입니다. 그 사상은 왜 잘못되느냐? 기본적으로 물질에 기반한 사상입니다. 물질에 기반한 사상. 그러면 뭐가 잘못됐나? 이 세상은 물질로만 존재하는 게 아닌데, 이서 먼저 그 전제를 잘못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로는 다 잘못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인간을 이상적으로 바라본다는 겁니다. 인간을 이상적으로. 인간을 어떻게 이상적으로 바라봅니까? 인간은 이 살아있는 자체로 온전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상적으로 바라봅니다. 우리 기독교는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기본 전제가 잘못된 전제에서 나온 사상은 결국 문제가 되는 겁니다. 아주 심각합니다. 이 사상에 오염되는 건 매우 매우 심각합니다. 또 여러 가지 많이 이런 사람을 오염시키는 게 있습니다. 주로 이제 그것들은 어디서 나오냐면요, 사회과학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사회라 하면은 사회주의, 사회주의자 그러면은 여러분 혹시 좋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것은요, 아주 악입니다. 트럼프가 말했죠. 사회주의는 악이다. 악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맞습니다. 악입니다. 그리고 이제 육이 나옵니다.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납니다. 자, 우리가 교회에서 술, 담배 하지 마라 막 그런 이야기 듣죠. 예, 교회에서 듣습니다. 그런데 이제 술, 담배를 하지 마라라는 말을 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성경에 담배 피우지 말란 말이 어디 있느냐? 이제 이런 말합니다. 그렇죠. 사실 이 성경 시대에는 담배가 없었습니다. 담배가 없었어요. 성경 시대에는 비행기도 없었잖아요. 그죠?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없었던 게 너무 많습니다. 성경 시대에 술은 있었어요. 성경 시대에 술은 있었어요. 술의 역사는 어마어마하게 오래됐습니다. 술은 있었지만 담배는 없었어요. 자, 이럴 때 성경에 담배 피지 말라는 말이 어디 있느냐? 그런데 왜 담배를 교회 가면 피지 말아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러면은 바로 이러한 구절에서 우리가 그 근거를 찾아올 수 있습니다. 뭡니까? 육을 온전케 보존되기를 원하시는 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물론 육이 온전치 않아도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이 온전할 때 더 많은 일을 감당할 수 있어요. 천식 있는 사람들 계단 올라가립니까? 올라가립니다. 올라가고 쉬어야 됩니다. 1층 올라가고 앉아가 좀 쉬다가 또 1층 올라가고 쉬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계단 높은 집은 엘리베이터 없는 집 못 삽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니, 기관지가 약해서 그럽니다. 기관지가 좁아져가지고 예, 공기를 못 들이대는 거예요. 못 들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산소가 우리 몸에 힘을 줘야, 예, 산소가 있어야 우리 몸이 활력을 얻는데 산소가 없으니까 활력이 없는 거예요. 조금 움직이면 헥헥거리고. 그럼 왜 그렇습니까? 몸이 약해지니까 일을 못하는 거예요. 다 마찬가지입니다. 몸에 질병을 안고 일 잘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다. 결국 뭐냐면요, 몸을 잘 관리하라 이겁니다. 성경은 몸을 잘 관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바로 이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물론 우리가 자신을 희생하면서 어떤 하나님의 큰 뜻을 이루어낼 수도 있습니다만, 그럴 때도 있습니다만은 그런 게 아니고 우리 일상생활에서는요, 우리 몸을 잘 관리하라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몸도 잘 관리하십시오. 관리하는 게 뭡니까? 적당한 운동. 적당한 운동. 또 뭡니까? 건강한 식생활. 예. 또 늦잠 안 자는 거. 늦잠 안 자는 거. 저도 참 늦잠을 <laughs> 제가 문제인데. 예, 그런 게 다 포함됩니다. 그리고 너무 뭡니까? 담배, 술. 특히 담배는 백해무익해요. 우리 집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들었는데 수술하고 나니까 여자 의사가 딱 올라와가지고 자기한테만 딱 병실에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선생님, 선생님, 담배 끊었어요. 살고 싶으면 담배 끊으세요. 아, 술보다 담배가 더 위험한가 봐요. 이 수술한 분한테는. 왜 그런지 몰라도 하여튼 하고 딱 그 한마디 하고 돌아가더랍니다. 그리고 집사님께서 그날부터 담배를 끊었답니다. 또 제가 잘 아는 사람이, 아주 잘 아는 사람이 폐암으로 죽었어요. 몇 년 전에 폐암으로 죽었는데, 그러니까 또 그 잘 아는 또 사람이 있어요. 아주 친한 옆에 사람이 담배를 펴요. 그러니까 그 주위의 사람이 가만히 있습니까? 폐암으로 죽는 거 봤지? 당장 담배 끊어. 알았다. 죽는 거 보고도, 아주 친한 사람이 내 옆에 죽는 거 보고도 담배를 끊었을까요? 안 끊었을까요? 안 끊었습니다. 그런데 <laughs> 성경은 뭐랍니까? 우리 몸 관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 몸 관리 잘하는 사람들을 보면요, 나이가 70, 80대도 별로 나이가 안 들어 보여요. 그러니까 항상 운동하는 거 보면요. 지금 오늘이 아니라 거의 매일 우리 동네를 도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녁 되면 저기 새 할머니께서 돌아요. 요렇게 돌아요. 또 저쪽에 있는 할머님들이 좀 더 많이 돌아요. 한 2km쯤 돌아요. 요렇게 크게 돕니다. 이렇게.
그 가면 인사해요. 밖에 나가가지고. 아이고, 어르신들 운동하세요. 예 하면서 그래요. 안 빠지고 매일매일 운동해요. 이 촌에 사는 어르신들이요. 왜요? 몸의 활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어차피 죽을 때 죽더라도 죽을 때까지 건강해야지. 항상 아파 골골거리면서 죽는 것보다 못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몸도 잘 관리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설교를 했으니까 저도 이제 꾸준히 운동을 해야겠습니다.
할렐루야.
<laughs> 예, 하나님의 뜻이 바로 우리 영, 혼, 육 모든 것이 잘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아마 술, 담배를 끝까지 끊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에 갔다. 예수 믿으면서. 그러면 아마 나중에 하나님은 책망받을 거예요. 야, 내가 끊으라 했는데 왜 그걸 못 끊었냐. 좀 끊지. 아마 한 소리 들을 수도 있을 겁니다. 자, 24절 보세요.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너희를 부르시는 미쁘시다. 미쁘시다는 말은 바로 신실하다는 말입니다. 너희를 부르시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그분은 어떤 분이라고요? 신실한 분이에요. 신실한 분. 그래서 그분이 이룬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사람한테 이루십니까? 그 마음에 소원이 있는 사람. 그 사실 술, 담배 끊기가 아쉽잖아요. 또는 뭐 나쁜 습관에서 빠져나가기 아쉬운데 하나님 뜻에 반하는 그런 나쁜 습관, 뭐 매일매일 성경 읽고 매일매일 기도하는 습관이야 가지면 가질수록 좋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습관이 있잖아요. 예, 그런 습관을 하나님 기뻐하지 않은 습관이 있어요. 그럼 그런 걸 끌어내야 돼요. 끌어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어떤 사람을 끊게 해주시냐? 바로 너희를 부르시는 신실하신데 그가 이루신다. 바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이야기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예수 믿고 나가지고 술을 먹는데 막 구역질이 나더랍니다. 구역질이 나요. 예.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분은 또 예수 믿고 나서 담배를 피는데 정말로 막 머리가 아프고 못 피더라고요. 그래 다시 한번 더 파고 정말 못 피게 돼요. 막 보기도 싫습니다. 담배 냄새 맡기도. 그래서 담배를 끊어버린 그런 경우를 저는 많이 들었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자, 누가 했습니까? 하나님이 했습니다. 하나님이.
아멘.
하나님이 그 일을 하셨는데 누구에게 할까요? 마음의 소원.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이러한 악습, 하나님 말씀에 합하지 않는 이 악습을 아직 끊지 못하고 있습니다. 도와주십시오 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끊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네.
특히 우리 청년들, 우리 오늘 청년들 많이 왔네요. 와, 정말 많이 왔습니다. 이 뭐 대한민국 최고의 교회입니다. 청년 비율로 봐서는 오늘은.
할렐루야.
<laughs> 청년 때 좋은 습관 키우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너무너무 중요해요. 제가 이제 고3 생활을 수능을 마치고 이제 집에 갔어요. 집에 딱 갔는데 새벽 5시 되면 눈물이 탁탁 떠져요. 초원에 갔는데 뭐 옛날에 그 사학 때 한 방에 다 자잖아요. 눈 떠가면 할 일이 없어요. 뭐 불 켤 수도 없고 뭐 그래가 하여튼 새벽 5시만 되면 눈이 딱 떠져요. 떠져가지고 멀뚱멀뚱 누가 있어요. 하여튼 그런 경험이 있었거든요. 습관이 그래 된다는 거예요. 참 그런 습관을 계속 유지하면은 참 좋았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군대를 이제 제대를 했습니다. 군대를 제대했는데 밤 10시가 탁 되면 잠이 와서 정신이 없습니다. 아니, 막 도저히 말도 할 수 없고, 왜요? 2년 반 동안 밤 10시만 되면 자던 습관이 있어서 잠이 오는 거예요. 10시만 되면은. 뭐 그래가지고 한참을 그래서 10시만 되면 막 정신이 없습니다. 뭘 일하다가도 뭐 공부를 하다가도 10시만 되면 잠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지금은 10시 되면 잠 안 오지만 어쨌든 간에 <laughs> 젊었을 때 좋은 습관 들이는 것은요, 평생이 뭐가 됩니까? 자산이 됩니다. 평생을 자산이 됩니다. 예. 이 평생이 자산이 되는데 여러분들, 우리 청년들 꼭 좋은 습관 들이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서 일찍 일어나는 거. 일찍 일어나서 밤 늦게 공부하는 것보다 일찍 공부하는 거예요. 아침에 공부하는 거예요. 그게 훨씬 우리 사람한테 좋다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예, 그런 거라든가 아니면은 하루에 3분 기도하기, 3분 기도, 자기 전에 3분 기도하기, 아침에 일어나서 3분 기도하기, 그런 것, 그런 습관이라든가 아니면 성경 하루에 3장 읽기, 이런 습관이 있지 않습니까? 평생을 두고 실천할 그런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여기 또 우리 정집사님 성경 읽기 또 모임의 회장이십니다. 회장. 예. 그래서 항상 성경 읽기에서 이런 톡에 녹음 파일을 실제 소리 내서 읽은 파일을 올립니다. 매일매일 3장씩 읽어서 올립니다. 아, 이거 달라집니다. 이거 계속 꾸준히 해보세요. 삶이 변하고 옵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정집사님, 뭐 어떤 변화가 느껴집니까?
변화는 잘 모르겠고요.
<laughs> 아, 참.
<laughs>
목사가 뭐라는데 말 안 하네요. 뭐 하십시오. 그래도 뭐 하십시오. <laughs> 예, 해보세요. <laughs> 예.
근데 진짜 이게 그동안 제가 매년 성경 일독을 목표로 하거든요.
예. 예.
목표로 하는데 그게 중간중간 가다가 또 거쳐지고 거쳐지고 이랬는데 지금 벌써 이제 마태복음까지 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할 것 같아요.
예, 예, 얼마 안 남았네요.
<laughs> 그래서 지금은 진짜 마태복음을 읽으면서는 말씀 한마디 한마디가 진짜 이제 뭔가 꽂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그게 뭐 제가 생각이 <laughs> 그래서 그런지 하여튼 일단은 굉장히 아침에 일어나면 뿌듯해요.
예. 예. 오.
그냥 내가 이만큼 했다라는, 그리고 그게 작년 12월 24일부터 시작을 했거든요.
뿌듯해요.
네, 했는데 24일 되기 전에 끝날 것 같아요.
아, 아멘, 아멘. 예.
네.
처음에 말은 뭐 그렇게 하셔도 이야기 듣고 보니까, 아니, 뭐 변화가 있네요. 말씀이 꽂힌다는 겁니다. 아, 말씀이 꽂힌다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꽂힌다는 게 뭐냐면은, 아, 내한테 새롭게 다가온다는 겁니다. 내한테 자극으로 다가오고 충격으로 다가오고 아니면은 믿음으로 깨달음으로 다가온다는 말을 아마 우리 집사님께서 저렇게 표현하신 것 같은데, 그게 바로 이제 그 1년 동안, 거의 아직 1년 안 됐지만 한 9개월 동안 성경을 매일매일 3장씩 읽으면서 저러한 이제 말씀과 가까이 되고, 또 이제 돌이켜보면은요, 삶 속에서 항상 말씀이 떠오릅니다. 읽었던 것, 오늘 읽었던 것 비슷한 상황이 되면은, 아, 내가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제 보람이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하여튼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습관을 가지시면요, 인생이 변화됩니다. 나이 든 우리들도 다 변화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특히 청년들이 하면은 더 보람차고, 예, 성공적인 그런 삶을 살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신영군 이해했지요? 소양은 이해했나요? 왜 대답이 없어요? 예. 이거 다 해가지고 올려놓을 테니까 가서 봐요. 소희양 부른 거 한번 보세요. 알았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뭐냐? 우리의 영은 딴 게 아닙니다. 우리 영은 보이지 않죠? 영은 뭐냐면 하나님과 교통하는 우리의 부분입니다. 아, 내가 기도하고 싶다. 아, 내가 말씀 받고 내가 깨달아진다. 아, 정말 깨달음이 확 다가온다. 이 모든 게 내 영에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영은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성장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 그 다음에 우리의 혼은 뭐냐면요, 선한 지식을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선한 지식. 악한 지식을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악한 지식. 예를 들어서 사회주의 사상 같은 거는 아주 악한 지식입니다. 또 요즘 나오는 그 PC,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리고 성주류와 뭐 이런 지식, 이런 유의 지식들은요, 아주 잘못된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그 페미니즘 사상들이 있지 않습니까? 요즘 우리 한국에서 주류를 이루고 있는 이 페미니즘 사상들은 이미 서양에서는 물 건너간 사상들이에요. 늦게 이미 이 시효가 다한 그러한 그러한 잘못된 것인데 쓰레기 같은 것이라고 다 버렸는데 이제 한국에서 받아들여가지고 그런 것도 아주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사회를 분열시키고 남녀간을 분열시키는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뭐 그런 거라든가 그런 잘못된 지식이 우리의 혼을 망칩니다. 그런 잘못된 지식은 받으면 안 돼요. 배우면 안 되고 받아들이면 안 되고. 자, 마지막으로 육입니다. 육은 어떻게 합니까? 육은 규칙적인 생활, 또 적당한 운동, 그리고 특별히 술, 담배를 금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육을 위해서 굉장히 유익하다는 것입니다. 이 영과 혼과 육을 잘 여기 나와 있죠. 흠없게 보전하시는데 바로 24절 이걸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27절 보세요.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에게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게 하라. 자, 모든 사람이 알아라 이 말입니다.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줘가지고 이 지식을 알게 하라 이 말이죠. 그죠? 데살로니가 전서에 나오는 모든 지식을 알게 하라 이 말인데, 마찬가지로 이 지식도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잘 보존하는 것, 이것도 중요한 지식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정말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 주님께서 받은 그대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육을 주님 오실 때까지 잘 보존하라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명령을 받았으니 저희들 이제 삶 속에서 저희들의 혼과 영과 육을 잘 보존할 수 있도록 말씀 가운데 있고 좋은 지식을 습득하고 또 육신을 잘 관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